웃어야지 예쁘게. 엄마 웃으면 이쁜데. <laughs>
감농사 풍년, 자식농사 풍년, 전인수 여사의 가을 이야기가 펼쳐진다.
이 집에 그 유명한 도라지죠 한번 좀.
예, 자야. 여기 있습니다.
그런데 이 말이야, 이거 아끼고 누주려고 아끼노.
자주 이리 와있어.
어, 여기 병모님하고 우리 사이들끼리 위하여 하자.
어디 갔노?
다른 사람 놔주고. 자,
술 한 잔을 마셔도 밥 한 술을 떠도 장모님을 살뜰히 챙기는 사위들.
자, 아니 우리 우리 그 병모님하고 우리 사이들끼리 건강하십시오.
많이 살았는데.
많이 살았어. 더 사세요.
네가 오래 살고 오래.
예, 이 도라지 안 했나?
기분이 좋으니 술이 달다. 그야말로 입에 짝짝 붙는다.
누구를 엉망해
이 좋은 날 노래가 빠질 소냐. 박자 맞춰주는 딸들까지 있으니 노랫가락이 절로 터진다.
자기도 너를 잃고 돌아서는 이 발길 못 잊어온다
가사도 아니고.
어머니도 딸들도 흥 많기로 둘째가라면 서러울 정도다.
자리 끝 부디 부디 행복하고.
하여. 오!
이거랑 나는
엄마, 얘 봐봐, 얘 봐봐.
아니 큰 언니나 내가 난다.
큰 언니랑 내가 졸졸졸 누워가지고 내가 마사지 해줄게. 요 누워, 누워봐봐.
사랑한단 말도 예쁘단 말도 제일 많이 하는 애교 만점 셋째 딸이 또 엄마를 찾는다.
아야, 아이고 다리, 아이고 다리, 아이고 다리, 아이고 다리.
내가 만져줄게. 아이고 아이고 다리야, 아이고 다리야.
정신만신다 보다.
자기도 요 누워라.
발가락 끝까지 다 보다.
오, 예, 잘하네.
장모님이나 많이 주물러 드리라.
네. 아이고 아이고 우리 엄마 잘하네.
아야야, 아야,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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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 다리가 이 발꿈치가 얼굴로 올라와야 쪽바른데 그거도 올라오는 어디 안 올라오는데.
한 번 더 해봐봐. 오, 이시 이시 이시. 아이고 아이고 스트레칭. 잘하는데. 잘하네.
<laughs>
도라지 가루에 꿀 개서 만든 천연팩. 오늘은 맛있는 도라지를 피부에 양보하기로 했다.
엄마 아 해봐. 아 아.
무슨데
<laughs> 엄마 엄마.
귀라도 발라라고.
응.
화장 안 하던 사람 하면 대부분 보호이 안 그렇거든. 만날 해야 화장 바르 받지.
응, 응. 맞다.
응.
그 엄마는 맨날 안 해도 예쁜데 오늘 내가 더 예쁘게 해드릴게요.
그런 그래 이제
근데 언니, 언니 피부 보면 진짜 감탄한다. 이
참 스킨십이 많은 가족이다.
나란히 나란히 누워.
짜자잔. 어, 아, 아, 엄마 손 한 번.
나란히 나란히
보드랍은 손 한 번.
나니 나는 손도 시커멓고
아니다. 엄마 손은 억수로 부지런한 손이다. 한번 보자.
시커멓고 꺼끄럽고 꺼끄럽고.
안 끄끄럽다. 부드럽다.
그렇고 그렇지.
낳고 나니 서럽고 키워서 남줄 생각이 안타까웠던 딸들을 이렇게 끼고 사니 더 큰 복이 있을까 싶다.
엄마랑 이러고 있으니까 좋다. 우리 어머니 못 넣는다 했잖아요. 엄마, 큰 딸이 예쁘나 작은 딸이 예쁘나 물어본다.
에? 아, 둘이 다 예쁘다. <laughs> 열 손가락 물어가나 본 사람은
맞지?
다 예쁘다.
근데 큰 언니가 더 이쁘다, 엄마. 똑바로 말해라. 거짓말하지 말고.
응.
우리 엄마가 어, 딸만 놓고 아버지가 많은 작은 엄마들을 만나고 이래 해도 우리한테는 그 내색 안 하고 그냥 마음으로 삭히시고 그러면서도 이렇게까지 밝게 계셔주니까 너무너무 고마워, 감사하고 우리 엄마는 큰 나무예요.
어, 닦아줄게.
큰 나무.
응.
진짜.
응. 에이, 사랑해, 사랑해. 내 진정, 내 진정 당신만을 사랑해.
내가 내가 닦아줄게. 쿵짝 쿵짝 쿵짝.